야, 물살이 굉장히 빠르네. 이 친구가 일병인데 휴가 나온 것 같아요. 그 친구들하고 같이 놀러 온 것 같아요, 강촌으로. 이건 뉘신지 갑자기 또 저쪽으로 굉장히 길게 있는 것 같아요. 댐 상류보다 하류가 더 멋있다. 물이 있는 데 가면 왠지 쓸쓸해요. 바다든 호수든 냇가든 좀 쓸쓸함이 묻어 있어. 이제 춘천 시내로 나갑니다. 야, 이 집은 진짜 옛날 집이네. 현 토지 매매. 공지천이구나. <laughs> 야, 오리배 오랜만에 본다. 야, 이 오리배는 제가 30년 전에도 맨날 본 건데 아직도 오리배가 있네. 얘 안 와, 왜 안 와?
거기 대셨어요, 형님?
저쪽에다 갖다 댔어.
아, 여기 이렇게 많은데.
저쪽 그늘이잖아.
아, 이제 좀 있으면 그늘지죠, 형님.
밥 먹자.
저기서 공연을 많이 해요.
저쪽 넘어서?
예.
롱타우 객잔이다. 야, 여기 비싸기만 하고 맛 없을 것 같은데.
아유, 맛있어요, 형님. 지금 찍으시는 거예요?
응. 아, 밖에서 먹자.
아, 내일 조심히 오라고. 아,
아, 좋네. 왜? 짜장면이나 먹자. 넌 뭐 먹을 거야? 나 이런 거 뭔지 몰라. 맛이.
저도 잘 몰라요. <laughs>
<laughs> 왜 왔어?
아, 맛있잖아요. 맛이 왜 맛있다더라고.
여기?
예. 일단 형님, 좋지 않습니까, 형님?
야, 너랑 있는데 좋으면 뭐해? 면. 짜장면.
예, 하나에
그만하고 먹어.
못 자르려고. 난 이해가 안 되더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놀러
여기서 한다고?
왜 여기서 하더라고요. 저 아래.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끌어 모아도, 어? 사람이 너무 없다. 저 사람들한테 가 물어보자. 몇 시쯤 사람들이 오나.
하는 분들 진짜 많아요.
오늘.
오늘은 지금 딱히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아요. 오늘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시간 지나도 없겠죠. 오늘 여기서,
시간 지나면은 점점 없어지잖아요.
아, 점점 없어져요.
예. 송이야 인사해줘. 안녕히 계세요.
말만 하면 얘가 100만 불짜리지.
예, 인사도 해주는데 안 해줘요.
예. <laughs> 재밌게 노세요.
안녕히 가세요.
예. 가자.
금요일은 없어.
아, 춘천 말이야. 사람이 없어. 어?
다 어디 갔지? 아, 내가 주말에만 봤나 보다. <laughs> 여기 사람 겁나 많더라고요.
여기서 결정을 해야 돼, 우리가. 그러니까 방송용이냐, 아니면 실제 공연용이냐. 근데 여기서 하면 이 사람들은 다 끌어모을 수 있어. 여기 퍼져 있는 사람들은.
너무 없는데, 근데?
원래 사람 없는 데에서 그 끌어모으는 재미가 있어.
예, 무에서 유를 창조해요?
그게 내 전문이야, 그게. 여기가 라이브 카페라고?
우리 밴드 할 땐 제일 최고였어요, 최고.
아, 라이브 카페네.
아, 그래서 사운드, 야, 여기서 돼?
우리도 껴달라고 아까 내려가서.
장사가 돼.
여기 3명 있잖아.
형님, 그냥 아무 데 가서 해도 3명은 많아요.
<laughs> 예, 그럼 가보자.
가서 좀 한참 앉아라. 아, 여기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여기서 라이브 카페라니. 아, 근데 지나다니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노래만 잘하면은 귀 홀쭉하겠다. 그죠? 근데 약간 운치는 있네.
야, 빨간불이요.
아, 여기 신호도 있었네? 아, 원래 없었는데? 언제부터 있었지?
너 진짜 민주 시민으로서 좀
아, 신호등이 없었어요, 형님, 원래.
신호등이 없었다고?
예.
이디오피아 참전 기념탑인가 보다.
맞죠?
여기가 조명이 훨씬 좋네.
아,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사람이 이렇게 하나도 없어? 아, 진짜 없네.
여긴 뭐 아예 없다, 사람들. 애초에 내가 너를 믿는 게 아니었는데.
아, 진짜 근데 아까 얘기하잖아요, 형님. 주말에 많다고. 저는 금요일도 주말로 요즘 항상 얘기를 하길래. 그냥 아무 데나 가서 하면 안 돼요, 형님? 사람 많은데 딱 봐가지고.
여자 가수가 노래하는데? 난 여자가 노래하는 줄 알았어.
나는 신선인 줄 알았어요, 형님.
<laughs> 신선? 사람이 너무 없어요.
아, 그래서 그때 저 사람이 어둑어둑 할 때 저쪽에서 했나 보다. 여기 조명이 없어.
야, 춥다?
예?
추워? 갑자기? 여기서 이쪽 방향을 보고 해야 돼. 사람들 저기 앉게.
여기서.
응. 응. 아, 너무 멀어. 응. <clears throat> 네, 여기서 하면 사람들 싹 모이게 해서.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 늘어난 것 같은데, 형님?
응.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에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 하루 멀어져 간다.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본 것도 아닌데.
우리 뒤에 계신 분은, 세 분 어디 가셨어요? 가셨어요? 아, 노래 끝나서. 좋아하는 노래 있으세요? 옛날 사람? 뭐 옛날 사람이나 요즘 사람이나 길어봤자 30년 차이예요. 그게 뭔 차이인데요? <laughs> 옛날 노래, 어니언스 노래 같은 거 좋아하시겠다. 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 속 울려주는 눈물 젖은 편지 떠나버린 너에게 사랑 노래 보낸다. 우리 혼자 오신 분은 좋아하는 노래 있으세요? 되게 젊으신 분 같은데 여기서 보기에.
완전 연기. <laughs>
네? 학생이에요?
30대 초반.
네?
30대 초반.
30대 초반? 이제 늙어가네.
네.
30대 초반이면 어떤 노래를 신청해도 제가 모르겠네요. 소리새?
이문세! 이문세.
이문세. 오늘 별도 보이고 산도 아니죠, 나무도 너무 안 보이고. 예. 이문세 사랑이 지나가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결혼했어요?
아니, 안 했습니다.
아직 안 했어요?
네.
30대 초반인데? 웬만하면 안 해도 괜찮아요. 뭐 결혼 굳이 막 애를 써서 할 것까지는 아니요. 맞죠? 맞습니까? 끄덕끄덕. <laughs> 그 사람 나를 보아도 너는 그 사람을 몰라요. 두근거리는 마음은 아파도 이젠 그대를 몰라요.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사랑이 지나가면. 우리 뒤에 두 분 서 계시는 분 안녕하세요. 두 분 너무 애정행각이 너무 진해요. 좀 떨어져 주세요. 연인 사이? 연인? 굉장히 건정하나요. 금요일 날 뜨거운 금요일 밤에 공원에 와서 산책하시다니 안 바빠요? <laughs> 빨리 술 한잔 하시고 갈 때 가시고 그러세요. 너무 보기 좋아서 우리 여자분 좋아하는 노래가 뭐예요? 예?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남자친구를 앞에다 두고. 좋습니다. 저는 오늘 충청도에서 올라왔어요. 충청도에서도 공연할 때는 속 터지는데 춘천 사람들은 더하네. 별로 호응도 없고 목소리도 작고 너무 순박하세요. 제 음악하는 동생이 춘천에 사는데 요 가운데 이 친구가 공지천에 가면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대요.
그래서
주말이랑 이렇게 없는지 몰랐어요. 주말이랑 차이가.
아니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공지천에 가서 뭐 내일 일정이 있지만 오늘 간단하게 공연 한번 해보자 해서 왔는데 돌아다니면서 우리 노래할 테니까 좀 와서 구경 좀 하자고 사정사정하고 도는데 10분도 안 걸렸어요. 아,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보내드립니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 저마다 아름답지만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와, 이제 조금 마음을 좀 열어주시네요. 아이, 고맙습니다. 앉으세요. 가실라고, 아, 가면 안 돼. 가면 안 되지. 어디 가려고요, 지금? 갈 데도 없잖아. 조금만 더 있다 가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저 이렇게 내려와서 그냥 가실까봐 조마조마했어요. 아, 우리 그쪽 세 분 좋아하는 노래 자기가 하면 되지. 꼭 옆 사람한테 물어봐요. 나는 반딧불. 네? 싫어요. 나는 반딧불 노래 아세요? 아, 진짜 충청도 분들보다 더하네. 대답도 안 하시고. 네. 우리 저쪽 끝에 앉아있는 두 부부세요? 부부? 어머님? 누구한테는 칭찬이고 누구한테는 욕이네요. 우리 어머니 좋아하는 노래 좋다. 어머니. 얼굴? 얼굴? 아, 금요일날 어머님과 아들이 공원에 산책 나오시고 너무 보기 좋습니다. 동그랗게 멤돌다 가는 얼굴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 와, 이 노래를 100년 만에 불러보네요. 야. 자, 또 좋아하는 노래 생각나신 분 계세요? 오, 혼자 이렇게 계신 분이 계시네. 막 뛰어오셨어요. 안녕하세요. 혼자 오신 분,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어디 사셔요? 아, 여기 장윤정의 초혼? 이 통기타 치는 사람 보고 지금 트로트를 하라는 거예요? 이 춘천 사는 음악하는 동생이 와가지고 형님 막국수라도 하나 먹고 여기 가서 공연하죠 하더니 짜장면에 탕수육을 사줘 지금 배가 숨도 못 쉬겠어요.
호흡이 안 되지.
호흡이 안 돼 지금. 안에서 불었나 봐요 지금 짜장면이. 부부신가요? 예? 아직 아니에요? 아, 결혼을 앞두셨구나. 아니, 결혼 얘기는 아직 안 하시고 진행 중이에요? 얘기 나왔을 때 얼른 해야 돼. 그 사이에 뭔 일이 생길지 몰라요. 네. 우리 끝에 두 분은 부부신가 봐요. 웃으시는 거 보니까. 맞아요? 아직? 아, 왜 이렇게 말들을 안 해? 진짜 속 터져 죽겠네. 아. 자, 우리 예비 부부 좋아하는 노래, 우리 예, 여자분. 좋아하는 노래 없어요? 잘 몰라요. 외국에서 왔어요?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 부모님께 근절하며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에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안녕하세요. 제가 짜장면 사준 장본인이에요. <laughs> 아, 주차장이 저쪽 주차장에다 이제 처음에 차를 세웠는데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중국집이더라고요. 그래서 맛있게 짜장면이랑 탕수육을 먹었는데 소화가 안 될 줄은 몰랐네요. 아, 저는 지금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는데 방송에서는 좀 말 진짜 잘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버스킹만 나오면 제가 말을 잘 못한다고 놀림을 많이 받았어요. 살짝 오히려 그냥 이렇게 공연장에서 공연을 할 때는 들떨리고 이렇게 소통도 잘 되는데 희한하게 버스킹 할 때는 살짝 긴장되더라고요.
가까이 가기에 너무 먼 당신을 난 잊을 테요. 그냥 스쳐 지나간 사랑이라면 모르는 사인들처럼 아무 말 말고 가세요. 잊으려 하면 할수록 그리움이 더욱 더하겠지만 가까이 가기엔 너무 먼 당신을 난 잊을 테요.
아, 계속 아무 말도 안 하고 입 다물고 있다가 노래하니까 <clears throat> 목이 좀 잠겼네요.
다가간다면 넌 어떻게 생각할까? 용기 낼 수 없고 만약에 네가 간다면, 네가 떠나간다면 난 어떻게 보내야 할지 정말 알 수 없는 걸. 내가 바보 같아서 바라볼 수밖에만 없는 건 아마도 난 변할지도 모를 네 마음과 또 그래서 더 멀어진 사이가 될까봐 정말 바보 같아서 사랑한다 하지 못하는 건 아마도 만남 뒤에.
테스요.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요. 자, 갑니다. 또 한번. 바램 노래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제가 어느 정도 나이가, 저도 50대 중반이거든요. 어느 정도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런 노래들이 공감이 가더라고요. 손이 아픕니다.
좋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살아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다면 나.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오!
Thank you. 가수는 돈을 떠나서 박수를 많이 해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내가 힘들고 이건 억지다. 외로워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뿐입니다. 고맙습니다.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나보다도 더 많이 사랑한 사람, 날 위해 기도한 사람, 이 사람을 위해서 살고 싶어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같은
우리 오늘은 지금 한 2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쉽다.
내일.
안 넘어가네. 나 막 시켜놓.
상금이기 때문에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컵의 전국 노래자랑 1등 하신 분께 여러분들 박수 함께 모셔봅니다.
못 잡고서 길이
아, 재밌네. <laughs> 여기가 제일 재밌다. 이 조종실이네.
마징가다. 마징가. 태권동자 마르치 아라치. 이거는 나도 봤. 와, 물구나무 선수네. 6. 이 정도라고 아냐고.
이종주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인물로 특히 스포츠 분야에서 유명합니다. 혹시 어떤 부분에 대해 궁금한가요?
구라치지 마. 무슨 여러 분야에서 활동이야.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어.